네, 오늘 이 아침에 로마서 15장 23절에서 29절 말씀으로 길이 막혔을 때, 길이 막혔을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을 살아가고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스트레스를 참 많이 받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또 가정에서나 또 아니면 특별히 인간관계에서 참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많은 그 스트레스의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현대인들의 그 스트레스의 원인 중에 하나가 욕구 불만이라고 합니다. 무언가 하고 싶은 것이 있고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내 마음대로 빨리 이루어지지 않고 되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요즘에 테크놀로지가 발달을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또 우리 어린아이들도 그런 것을 사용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똑같이 일상생활에서 겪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죠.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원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이 되지 않을 때, 그것이 내 생각처럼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그런 상황이 되면은 그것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화를 내면서 감정을 폭발하거나 아니면 심할 경우에는 반사회적인 그런 이제 행동을 할 때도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특별히 기도하면서 선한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것이 잘 되지 않을 때, 그것이 막힐 때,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계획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였고 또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참 많은 애를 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당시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로 가려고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오랫동안 기도하고 시도를 했었는데 그것이 잘 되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로마를 통해서 이렇게 관광을 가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세계 복음 전하기 위해서 당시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서바나로 불리는 지역이 어디냐면 스페인, 지금으로 말하면 스페인 지역입니다. 그곳을 가려고 그곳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계획을 세웠던 것인데 그것이 잘 되지 않았던 것이죠. 서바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지역, 이 스페인이기도 한 이 지역은 요나서에 보면은 다시스라고 하는 그 지역이 나오는데 그 같은 그 지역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바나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 지역은 로마 제국 서쪽 끝에 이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 사람에게는 땅끝 하면은 이 서바나, 이 스페인 지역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인식했었던 그러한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열정을 불태웠던 바울에게는 이 서바나로 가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고 사모했던 일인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로마를 통해서 거기로 가려고 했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번 막히고 잘 안 됐다는 것을 바울 사도가 오늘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것을 진행하려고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생각해서 정말로 기도하면서 고대하면서 인내로 기다리며 준비했는데 그것이 잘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중에 본인 이 바울이 계획했던 방법은 아니지만 나중에 이 기도가 또 응답이 되면서 하나님의 때에 바울이 로마에는 가게 되죠. 오히려 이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어렵게 가는 것이 아니라 로마 군대의 호송을 받으면서 안전하게 교통비도 들지 않고 그 원하던 로마로 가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물론 그것이 편안한 그런 어떤 모심을 받은 건 아니고 잘 우리가 아시는 대로 죄인으로서 호송을 받은 것이죠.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한 기도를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원하며 바라는 것을 기도할 때 우리가 응답도 참 중요하지만 또 무엇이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때가 언제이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인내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손을 놔버리고 포기하게 될 때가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참 이 인내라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내가 원하던 그 시간이 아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를 정말로 묵묵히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광야를 40년 동안 지나는 그런 일들과 같은 그런 상황을 기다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것을 인내하며 우리가 기다리는 그러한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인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과 또 기도의 제목들, 내가 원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이 아무리 내가 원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많은 우리의 소원들이 어떤 선과 악에 관련된 문제가 아닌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얻으려는 사람의 마음의 동기가 선과 악의 문제에 걸리는 경우가 이제 참 많은 것이죠. 이 세상의 기준으로는 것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이 기준이 모호한 다원주의 시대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틀린 것을 틀렸다고 말하기가 어렵고 또 옳지 않은 것을 옳지 않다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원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기다리는 그 나의 그 소원들이 이것이 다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이것이 늘 점검되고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 말씀에 바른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과 맞는 방향인지를 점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한 소원이냐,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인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 생각하며 기도하며 준비했는데 그런데도 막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막히는 것 같고 잘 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질 때, 참 이럴 때가 이제 우리 신앙인들에게 힘든 그 순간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의 막힘은 막힘이 아니라 그것은 내 생각일 뿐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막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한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길도 막으시고 멈추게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성경 인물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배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삶 가운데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여러 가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원하는 것들이 있을 때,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고 말씀 방향에 맞는 것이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를 쉬지 않고, 그리고 그것이 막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그것을 붙잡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내하지 못해서 잘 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어리석어서 망할 때가 있습니다. 어릴 때 이제 우리 한국에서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님께서 콩나물 반찬을 참 많이 해주셨습니다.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것이 콩나물을 삶을 때는 이것을 이렇게 아무 때나 뚜껑을 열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인데 그것을 모르고 이제 집에서 뭔가 음식을 하는 냄새가 나면은 항상 부엌에 쫓아 들어가서 뚜껑부터 열어봤던 그날 저녁이 뭔가 하면서 봐서 이렇게 막 혼이 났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근데 항상 다른 것보다 이 콩나물을 뚜껑을 열었을 때 그렇게 혼을 많이 내셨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나중에 이제 커서 이제 알고 나서 보니까 이 콩나물이라는 것이 다 익기 전에 뚜껑을 열면은 비린내가 나서 먹기가 이제 어렵다는 것을 이제 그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참 우리 삶에 많은 것들이 있죠. 우리 과일 같은 것도 우리 교회 안에도 참 과일나무가 많은데 그것이 아무리 보기 좋고 지금 내가 이것을 원한다고 하더라도 익지 않았는데 그것을 따게 되면 그것을 먹을 수가 없고 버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때를 기다리는 것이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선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소원하는 것, 우리 자녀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우리 삶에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기다리는 것, 순종하며 우리가 하나님 겸손하게 기다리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계속해서 그것을 기도하며 인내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물론 그것이 우리 때 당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원이고 기도하라고 주신 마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계획하고 기도하고 마음으로 바랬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바울의 삶과 바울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바울 사도가 서바나를 그렇게 가기 원했지만 로마로 간 기록은 있지만 서바나를 갔었던 기록은 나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나의 뜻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하고 또 하나님의 타이밍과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 나의 원하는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기 바라는 마음이 그 열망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우리가 불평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내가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할 때도 내가 혹시 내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나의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며 살고 있지는 않는지 늘 돌아보며 나의 뜻을 하나님 뜻에 맞추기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돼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내 편에, 내 삶 속에 내 편이 서시기를 원하고 기도하는 그것도 너무나 귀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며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지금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성실하게 먼저 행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한 것이 막혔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그리고 그것을 떠나고 그 현장을 떠나고 사명을 떠나고 사명의 자리를 떠나고 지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것을 보지 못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을 바라보며 그것을 내가 성실하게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계획이 잘 안 되는 상황 속에서 먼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에서 예루살렘 성도들의 그 어려움을 기억하고 그리고 구제 헌금을 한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 그것이 로마로 가는 것보다 더 우선이라고 바울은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떠나게 되죠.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려고 하던 그 계획이 잘 진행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열어주시는 그곳에서 성실하게 그것을 행하며 그것을 향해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도 참 많은 그런 내용들이 있죠. 요셉은 보디발의 그 가정에서 종으로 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종이 아니었었죠. 죄인의 누명을 쓰고 죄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억울하게 감옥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순간순간 억울한 일이 많았고 자신이 원하는 상황이 아니었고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앞에서 옳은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 속에서 성실하게 그것을 감당했을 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그를 형통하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을 행하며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성실하게 감당할 때 우리가 생각지 않았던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의 그 길을 볼 때 생각할 때도 이것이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게 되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실패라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원하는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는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묵묵히 길을 걸어가셨을 때 그 십자가의 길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우리에게 나에게 어떠한 상황이 있느냐, 어떠한 상황을 우리가 만나느냐가 아니라 지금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어떤 상태에 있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신뢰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위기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상황조차도 선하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 이 말씀 너무 잘 아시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늘 허락하신 자리가 어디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그것이 내가 원하는 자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생각과 다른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면서 그 자리에서 묵묵히 충성하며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또 종으로 팔려갔던 이 요셉이 한 나라의 2인자가 되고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은 그렇게 꿈을 가지고 그렇게 되려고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곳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늘 옳은 것을 선택하며 순간순간 허락하신 것을 성실하게 감당했을 때 그러한 모습으로 성경에서 설명을 하고 그 사람의 삶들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길이 막힌 것 같고 쉽지 않은 그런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그것이 혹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허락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믿고 신뢰하며 그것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또 오늘 저녁 우리에게 오늘 저녁부터 영적 각성 집회라는 것을 이런 은혜의 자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또 우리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이 어디든지 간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길이 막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로 걸어가며 기도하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놀랍게 우리 기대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간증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